오늘은 6월 20일 금요일입니다. 본문은 역대상 21장 1절로 17절까지 다윗의 인구조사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죄를 미워하시고 죄인을 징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의 인구조사는 분명 하나님의 통치권보다 자신의 통치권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보다 자신의 만족과 기쁨을 얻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랑하셔서 넘치는 복을 주셨는데 사탄의 유혹에 넘어진 다윗은 자신을 드러내고 싶은 마음에 인구조사의 명령을 내립니다. 충신인 요압이 거듭 왕의 명령을 거부했지만 강력한 명령에 인구조사를 하여 보고를 합니다. 왕이라도 잘못된 판단을 할 때가 있습니다. 남의 잘못을 보고 바로 잡아주려는 요압처럼 죄를 모르고 세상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여 생명의 길로 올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해야 함을 묵상합니다. 또한 사탄은 항상 우리에게 죄를 짓게 하려고 염탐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예수 안에서 예수님과 동행의 삶을 살기를 기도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잘못했음을 깨닫고 곧바로 회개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세 가지의 벌칙 중에 한 가지를 고르라고 하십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손에 벌을 받기로 선택하고 그 죄 때문에 7만 명의 백성이 전염병으로 죽게 됩니다. 다윗의 간절한 회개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는 그치게 됩니다. 우리들도 내가 잘못했음을 깨달았을 때는 속히 회개하여 주님 앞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내 죄 때문에 우리 공동체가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항상 말씀을 묵상하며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묵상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 오늘의 기도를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사탄의 유혹이 있다는 것을 알고 이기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